예,
요즘에 방송하시는 거 제가 가만히 보니까요.
예,
사실 그래요. 그 이화정 신임 회장님을 그 우리가 너무 그 무시해도 안 되고 배, 저 배제해도 안 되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 사람의 그 인품과 성품을 모든 걸 봐서 나중에 뭐 중도 저 중간 중간 뭐라 그러나 그런 것도 한번 해볼 수도 있, 있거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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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평가, 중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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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이 년 정도 가서, 예, 이 년 정도, 아, 중간평가. 예, 예, 예.
그럼 본인이 하겠다고 한 거니까 뭐, 예.
아, 그랬었어요?
본인이 이 년 지나면 중간평가 받겠다 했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럼 뭐 가봐야 알겠지만은, 예.
근데 우리 회원들은 그런 걸 모르고 왜 자꾸 이렇게 무- 무시해버릴까요?
예, 그래. <laughs>
그 오랜만에 뽑은 회장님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 그걸, 예, 그걸 우리가 얼마나 학수고대하고 기다렸었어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런 걸 우리는 그렇게 편하게 지내고 있다는 걸 그걸 알아야 되는데 그걸 몰라, 회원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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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네, 그, 회- 그 회장님 아니면 사실 우리도 모든 것이 다, 모든 일이 집행하는 게 상당히 껄끄럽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복잡할 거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럼 회장님을 추대했으면 거기에 따라가야 되는데 자꾸만 왜 이, 이렇게 뭐 빈정거리고 반박질하고 뭐 잘나니 못나니 이렇게 타고 떠들어요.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예.
그래서요, 저도 우리 박 회장님 그 유튜브를 저도 매번 신경 쓰고 있어요. 올 때마다 이 빨간, 빨간 그 차임벨이 울리면 딱 보고 있는데요.
아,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네네.
그리고 먼저 엊그제 보니까는 어떤 아주머니하고 통화하시는데 저기 김성호 회장님을 너무 그 뭐, 어, 신뢰가 안 가니까는 어떻게 이 사람을 믿어야 되느냐, 그걸 회- 우리, 우리 회장님하고 자꾸 상의를 하더만, 예, 또 그렇게 답답하신 분도 있어요.
음, 음, <laughs> 음, <laughs> 음, 맞습니다. 예.
예, 그런 분들은 회장님이 사실 이거, 이건 저렇고 저 후, 서른 이렇고 후는 이렇고 다시 코치 이런 것도 상당히 좋은 거예요.
음, 음, 예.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네, 그건 다 잘하시, 그런 건 잘하신다고 봐요, 저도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근데 우리 박 회장님 하는 걸 제가 비판하는 게 아니고, 우리 회원들이 너무 멍청해.
네네. 아, <laughs> 뭐 다 그렇죠. 뭐, 나이가 뭐 다 있으니까, 또 고집, 고집도 있고, 뭐 각자 나라 살아온 길이 다르기 때문에, 뭐 생각이 다 같을 수는 없죠.
근데 그게 그런가 봐요. 음, 네. 네, 네.
예.
물론 그렇겠죠.
예, 예. 그럼 이해해야 됩니다.
좀 더, 그리고 지난번에 그, 그냥 유월 육일 날 현충일 날 그 대통령 그 축사에 우리 저기 우리 박 회장님이 그 이화정 회장님이 거기 참석했냐 안 했냐 그 방송에 잠깐 띄, 띄, 띄우더라고요.
예. 네. 음. 네. 네.
그런 말 물, 물, 물어본 적 있으시죠?
<laughs> 네, 예, 그렇죠. 예.
예, 제가 거기서 그래서 자막을 올릴까 하다가 그냥 저, 저도 깜빡 잊어버리고 못 올렸는데,
음, 음, 아, 예, 참석하셨더라고. 예.
네, 그래서 저는 블로그를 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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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월남 참전자 회장 이화정 회장님 이렇게 딱 부르고 저 호명하고 봤거든요.
예, 그 당선되고 바로, 한, 뭐, 한 사 일 만에 바로 가서 그래도 그 보훈처에서 또 초대를 해가지고 가, 불렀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네, 삼 일 후인가 딱 됐으니까요.
예.
네, 거기 저도 참석한 거 보고서 참 그래도 기특하구나 그랬어요.
예. 아, 그 당연히 참석해야죠.
얼마나 기특한지 몰라요.
예, 예. 지금까지 뭐, 한, 그 참석도 못했어요. 한 번도 불러보지도 못하고, 뭐, 회장 제, 제대 똑바로 된 회장이 없으니까 참석도 못했는데 이번에 참석한 것만 해도 참 우리 전우들로서는 영광이죠.
그러게 말이에요.
예.
그러면요, 영광이죠.
예, 예, 예. 예.
그때 박 회장님 저 제주도에 있을 때인가 봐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되게 잘 아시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거기 계셨으니까 그거, 저, 저기 그날 유월 육일 날 현충일 날 그 축상을 못 드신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제대로 그때 자세히 못 봤어요. 예.
네, 저는 그 차도 그 유월 육일 날 그거 대통령의 연설, 연설 들으려고 딱 텔레비 앞에 지켜 서 있었거든요.
음, 음. 아, 저는 뭐, 오, 오일날인가 와가지고, 피곤해가지고 계속 그, 좀 자느라고 텔레비 제대로 못 봤어요.
예. 네.
<laughs> 예, 예,
예, 맞아요. 그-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연설을 들, 들어보려고 우리 월남 참전에 대한 아- 라든가 아니면 국가유공자라든가 이런 거 예우를 어떻게 해줄 거냐 하는 거를 저도 바짝 귀를 기울이고 있었던 거예요.
예, 예. 예. 네, 예, 다들 그렇겠죠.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뭐 그 예우를 해준다고 잠깐 말은 비쳤는데 그 말이 좀 흐리멍텅해.
음, 아직까지 뭐, 예, 그렇죠.
말하는 게.
예.
그래서
이제, 이제는 챙겨야죠. 예, 이제 회장이 생겼으니까.
그렇죠. 예, 맞, 맞아요.
예, 회장이 없을 때하고 있을 때하고 차이가 많습니다.
예, 지금 그래서 우리를 대변할 수 있는 사람은 신임 회장 그 박, 이, 이화정 회장님밖에 없는데 우리는 그 사람을 믿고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요.
음. 네, 맞아요. 아, 그렇습니다. 잘나도 못나도 일단은 회장을 세웠으면은 무조건 따라가야죠.
예. 근데 그 이화정 회장님이 전직, 전직 거기, 거기, 먼저 그, 아니, 먼저 집행부에 계셨던 분이죠?
사무총장도 했고, 임시로. 예, 임시 사무총장도 한 일 년 반인가 했어요.
아, 그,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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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예, 맞아요. 그런, 그런 것 같아요. 그 잠깐 다 들었, 들었는데, 거기에, 거기 그 모든 집행하셨던 분과 같더라고요, 보니까요.
예, 예, 예. 네, 정진호 씨, 예, 그 부재 중에, 예, 이게 이제 임시 사무총장인가를 한 뭐, 십칠 개월 얼마 했대요.
아, 장진호 씨 그 회장, 예.
예. 음, 음,
네, 네. 그러면 그 이화정 회장님이 그 장진호 회장님 밑에서 일을 잘 하셨었나요?
음. 예, 잘 했겠죠. 뭐, 그때, 그런 거 따질 거 뭐 있습니까? <laughs>
근데 그, 사- 그 이- 이화정 회장님은 우리 회장님 보시기에 이게 자- 좌파는 아니시죠?
음. 모르죠. 뭐 그런 거 좌파 우파 따질 필요 뭐 있습니까? 우리 보훈처는 다, 다 우리 전우들은 좌, 좌파도 있고 우파도 있고 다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걸 따질 필요는 안 됩니다.
네, 네.
우리는 하나이기 때문에 예, 생각도 가- 생각이 똑같을 필요는 없어요.
근데 저는,
각자. 대한민국 민주국가인데, 예.
근데 전, 근데 저는 이게 정치면을 뉴스를 하도 많이 접하다 보니까요.
아, 정치적으로 하면 안 되고, 예, 예, 예.
저, 아니, 아니, 그, 그 얘기가 아니라 정치, 정치 뉴스를 하도 많이 접하다 보니까요.
아, 아,
저는 약간 이 우파에 속해 있어요, 지금 저는요.
네, 그런 사람도 있고, 좌파 성향도 있으니까 그런 거 따지면 안 되고, 네, 예, 예, 예.
예. 어, 따지면 안 될까요?
우리 전후, 전우들은, 예, 그래서 그런, 그런 거 하면 서로가, 예, 또, 이 이분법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예, 가능하면은, 전우들 간에 뭐, 전투를 했느냐, 안 했느냐, 총알을 쏴봤냐, 안 봤냐, 뭐, 좌파냐, 우파냐, 이런 식으로 자꾸 구분하면 안 돼요.
<laughs> 네.
예, 그냥 우리는 모두가 그냥 하나다.
아, 예, 아유, 예. 죄송합니다.
음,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그, 예. 근데 어차피 그 말 나와서 제가 한 마디만 더 할게요.
예, 예.
이 좌파분들이 자꾸 이 남, 그, 이 우파를 헐뜯는 거 보면요. 저도 사실 솔직히 말해 좀, 좀 어- 역겨워요.
음. <laughs> 예, 예, 맞아요.
역겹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놓고 저도 한마디 빈정거리고 싶어도, 아, 이건 내가 할 일이 아니다 싶어 전 꾹꾹 참고 있어요.
네, 음, 네, 예, 그런 거, 하-
예, 말, 말을 대놓고 하고 싶어도.
예, 예, 그런 거, 하-
그래서 저도, 예, 저도 약간 이 정치면에 짙어가지고, 이 남보다 정치면에서 한마디 하려면 저도 열심히 잘, 저도 대, 대변을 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은 돼 있어요.
네, <clears throat> 네, 그러시구나.
예, 저도 정치면에 바삭하거든요.
예. 아, 예.
요즘에 뭐 부정선거 이런 거, 아니, 뭐 이런 얘기 회장님 뭐 할, 할 건 아니지만,
음, 예, 예,
그 이하동 회장님하고요. 아, 아, 예, 자도 한번 이렇게 접하셔가지고 그 사람의 성품이라든가 아니면 앞으로 추진 계획 또 우리가 또 무시해서는 안 될 거 이런 거 등등을 자주 이 보도에 방송해 주세요.
예. 음. 예, 예. 뭐 지금은 뭐 야중 체제가 아직 이제 지부장 이제 끝났고 이제 지회장 뭐 대의원까지 다 뽑을 때까지는 좀 그 기다려야 돼요.
네, 네, 글쎄요.
그냥 너무 자꾸 중간에 자꾸 뭐 간섭하는 사람들이 많으면은 업무에 방해만 되는 거지 도움이 안 되니까 예, 좀 답답하고 뭐 좀 급하더라도 참고 기다렸다가 이제 유월 말 정도면 다 정리되니까.
네, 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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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네, 네. 언제 유월, 유월, 유월 말이요?
예, 예, 이달 말이면 다 그, 저, 예, 다 조, 조직 인사가 끝날 것 같아요.
아, 이달 말 정도면은 그 모든 인, 인사, 이- 예, 네.
예, 예.
아, 예. 이달 말 정도면은,
이제 치- 업무는 칠월 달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도 하고는 있지만은, 예, 본 업무는 뭐 칠월 달 돼야 되- 시작되지 않을까.
네, 네,
뭐, 그래서 조금 참고 기다립시다.
네,
예, 아, 다 하실 겁니다.
네.
예,
그래서요, 어차피 방송해 주시는 거, 좀 이렇게 긍정적인 방송을 좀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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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가, 가보다 보면, 그, 그, 좀, 좀 빈정거리는 사람이 있긴 있겠지만, 그런 사람은, 예, 그런 사람은 그런 사람이고 하니까, 우리 회장님은 중립에 서가지고, 중립에 서가지고, 어느 한쪽 치우치면 절대 안 되니까 이제 방송하는 거니요.
음, 예, 그렇습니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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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어느 한쪽 치우치면 절대 안 돼요.
예, <laughs> 예, 예, 음,
그래서, 예, 중립적으로 꼭 평- 이, 저, 방송해 주시면 우리가 그 기대했던 만큼 우리 회장님을 더 이렇게 우러러 볼 것이고 또 앞으로 이런 회장, 이런 분이 있으니까 우리가 또 곁에서 방송을 접하니까 여러 가지 소식을 알고 있구나 하는 것도 다 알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모두 중립에 서서 방송해 주셔야지 남이 좀 이렇게 회장님을 뭐 역겹게 한다고 해서 거기서 같이 맞장구 치, 맞장구, 맞장구 치면 절대 안 된다고 저는 봅니다.
예. 아니, 또 그렇다고 너무 중립만 지키면 안 되고, 잘, 잘하는 건 잘한다, 못하는 건 못한다 해야지. 잘 못하는데도, 어, 잘하는데도, 어, 이러면 그 중립이 아니죠.
어,
그거는 잘못된 거고, 우리 전우들한테 똑바른 뉴스를 전해줘야 되기 때문에, 잘 못하는 건 잘 못한다고 사정없이 깔 수도 있고, 잘하는 건 잘한다고 칭찬도 할 수 있어야지.
네, 네.
뭐 잘해도 못해도 그냥 중립 지킨다고 가만히 입 다물고 있으면 그건 언론이 아니죠. <laughs> 예.
근데 단체에서, 단체 조직 생활은 또 그렇게 하면 또 괜히 찍혀요, 찍혀.
음. 아, 아니요. 잘 못하는 건 잘 못한다고 지, 지적을 해줘야지. 예.
그건 이제 집행부 간에 그런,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을 망정, 이 방송은요, 이,
다, 예, 예. 아니요. 신문 저 뉴스가 다 그렇게 그 깔끔 까줘야지. 신문 뉴스가 그런 거 안 까주면 그 뉴스도 아니고 신문도 아니죠. 예. 예, 그건 뭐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음,
<laughs>
<laughs> 그래서,
예, 예. 그 뭐 각, 각자 뭐 취재하는 사람들의 또 취향도 다르고 하니까. 예, 예, 예.
네, 네, 맞, 맞,
특성, 다 특성이 있는 거지, 뭐, 일괄적으로 말이지, 뭐, 너, 너 조용히 해라, 뭐, 중도 지켜라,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뭐, 좀, 저, 한쪽에 치우칠 수도 있고, 그 성향에 따라 다 틀린 거니까.
네,
뭐, 좌파 언론 있고 우파 언론이 있듯이, 또 다 다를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 그거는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사항이 아니에요.
네, 네.
<laughs> 예, 그 대통령도 이래라 저래라 못하는 겁니다.
어, 아니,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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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보기에는, 보기에는요, 그 남들이 좀 역겹고, 예, 남들이 역겹고 빈정거린다 해가지고 거기서 맞받아치니까 자꾸만 이게 싸움이 되는 것 같아서,
예, 예. 가능하면 중도를 지켜야죠. 예. 누구하고? 김성훈이?
이게 다른, 다른 일반 회원들이.
아, 뭐, 싸움도 할 거는 해야죠. <laughs>
그래도 그 아드님이 전에 또 어느, 어느 분하고 얘기를 했는데, 아, 그 사람 이하정 회장 되게 시- 거- 건들더만 자꾸 씹어.
음. 아, 뭐, 그것도 씹는 사람도 있어야 또 발전합니다. 뭐, 예, 잘 못하는데 뭐 잘한다고 잘 칭찬하면 안 되고, 예, 잘 못하는 건 잘, 잘 못하는 깔 수도 있어야지, 뭐, 그거를 뭐, 그러나 가능, 그러나 가능하면은 우리가 화합을 하자는 얘기지, 어, 잘 못하는데 뭐, 그냥 칭찬하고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아유, 그게 뭐 자기 나름대로 다 마인드가 다 있겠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그 방송을, 이렇게 방송을 보다 보게 되면요, 그렇게 자꾸 이하정 회장을 건드는 사람은 상당히 껄끄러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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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보기 싫어요.
예, 예,
그래서 그때 당시 저도 이렇게 문자를 넣고 싶어도, 아, 이건 내가 할 바가 아니구나 하고 또 꾹꾹 참고 있거든요.
네. 아, <laughs> 오늘 이 지금 저 전화 아주 좋은 내용 저 방송을 내가 할까 싶으니까요.
네.
어, 좀 좋은 방송 전화 내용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하여튼 그런 것 좀 부탁드리고요.
예, 저, 예, 예, 예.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십시오. <laughs> 네, 네.
어, 당연하죠. 뭐, 이거 부정적으로 저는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모든 게 긍정적이죠.
예, 예, 예.
네. 아니, 뭐, 제가 이렇게 회장님한테 코치해서 죄송한 얘기, 얘기, 얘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저도 보- 방송 보기 답답하고, 그래서, 좀 한마디 이렇게 올린 겁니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음, 음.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전화 주시면 아주 좋은 참고 자료가 되겠습니다.
괜히, 괜히 서,
예.
아니, 괜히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니요, 이게 방송 자료예요. 아주 좋은 건데, 뭐.
<laughs> 저도 댓글 요번에 한두 번 제가 올렸습니다.
예, 예, 예. 아이, 고맙습니다. 예, 전화 주셔서.
네, 한두 번 올렸는데, 그게, 아, 제가 할 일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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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보고 넘어갈 수도 없고, 그래서 한번 한두 번 올려봤는데요.
예. 음, 음. 아니, 저, 내용 좋아요. 예, 예. 예. 아, 말씀 잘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또 좋은 방송, 좋은 방송 부탁드릴게요.
<laughs>